할인마법사 할인요정입니다. 빠르게 변환하는 할인 정보를 가장 먼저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을 보시는 것은 행운이에요. 오직 가장 핫한 세일만 엄선했어요. 특별한 가격을 안내해드릴게요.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삼성 정품 청소기 브러쉬로 깨끗함을 더하세요. 먼지 걱정 없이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줄 필수템입니다. 꼼꼼한 청소를 위한 완벽한 선택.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최고의 가성비, 빔, 프로젝터, 스크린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놀라운 화질을 20% 할인된 가격으로 경험할 기회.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확인하세요. 3위입니다. 놀라운 음질의 브리츠 오픈형 블루투스 이어폰 BZ-E3 블랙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65% 할인된 42,900원으로 125,260원 상당의 고품질 이어폰을 득템할 기회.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선명한 4K UHD 화질과 편리한 구글 스마트 TV 165cm, 65인치 와이드뷰로 즐거움을 더하세요. 이동식 스탠드로 공간 활용도 up. 놀라운 41% 할인 혜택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삼성 갤럭시 탭 S8 Ultra. 넉넉한 128GB 용량의 와이파이 연결. 선명한 화질과 부드러운 사용감으로 즐거운 경험을 선사합니다. 지금 바로 799,000원.